자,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원과 직선에 관한 문제를 두 문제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, 이 그림을 보면서 직선 L의 기울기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로 할 때의 색칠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. 에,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반원에 있습니다. 반원의 중심은 원점에 있습니다. B를 지나는 직선 L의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입니다. 그리고 이 B점과 A점의 좌표는 각각 이, 영, 마이너스 이, 영입니다. 이런 조건 하에서 이 색칠 부분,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. 이러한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해보겠습니다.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모양 자체는 구하기 어렵죠. 이러한 원과 관련된 이러한 부분의 넓이는 부채꼴을 이용해 가지고 풉니다. 즉, 이 점부터 O가 연결해 가지고 이 부채꼴 안에 넓이라고 생각해 가지고 풉니다. 선을 긋습니다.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은 이 구하려는 넓이는 이 부채꼴의 넓이부터 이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되지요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이 부채꼴의 반지름은 여기 이, 이, 이죠. 반지름 이고 이 중심각을 알아야 이 부채꼴의 넓이가 나오지요. 이 각을 구하기 위해서 이 조건을 이용합니다. 어떻게 이용하는가 하면은 직선 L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지요. 마이너스는 좀 놔두고 기울기란 것은 이 길이분의 이 길이죠. 이것이 루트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는 루트 삼 대 일이지요. 그렇죠. 그러면 루트 삼 대 일, 이 직각삼각형에서 일 대 루트 삼, 그러면 여기는 비를 말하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죠. 이 대 일 대 루트 삼, 이 비가 성립하죠. 그러면 몇 도입니까? 여기 몇 도입니까? 이 대 일 대 루트 삼의 각도는 여기 삼십 도죠. 삼십 도이고 여기는 육십 도죠.
이런 직각삼각형 되겠죠. 그러면 오비와 이 길이는 양쪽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 되기 때문에 이 각도도 삼십 도죠. 괜찮습니까? 삼십, 삼십. 그러면 이 삼각형의 이 부분 외곽이 되죠. 이 각도는 삼십, 삼십 플러스 하면 육십 도가 되겠죠. 따라서 구하려는 이 각은 얼마입니까? 구십 도부터 육십 빼가지고 여기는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. 괜찮습니까? 즉 중심각이 삼십 도이기 때문에 이 부채꼴의 넓이는 나오지요. 반지름 이이고 중심각 삼십 도이기 때문에 나오지요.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가 하면은 우선 이 삼각형을 오씨를 밑변으로 봐가지고 높이는 이곳을 정점으로 봐가지고 밑변 곱하기 높이 이거죠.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의 이분의 일이 이 삼각형의 넓이죠. 그런데 이 길이란 것은 여기부터 X축에 선을 내리면은 선을 내리면은 이 직각삼각형을 보면은 여기 육십 도이기 때문에 이 세 변의 비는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죠. 이 대 일 대 루트 삼. 그런데 이 길이는 마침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 그 자체죠. 이 자체이기 때문에 이 대 일로서 이 길이도 이 되겠죠. 그러면 이, 이 삼각형은 오씨의 길이 곱하기 일의 이분의 일이죠. 그러면 오씨는 어떻게 구하는가? 오씨를 구합니다. 오씨의 길이. 오씨의 길이는 얼마인가? 이것은 이렇게 하면 되죠. 마침 루트 삼 대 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곳 대 이곳은 루트 삼 대 일 이퀄 진짜 길이 이죠. 이 대 오씨라 이렇게 식을 세면 되죠. 말하자면 루트 삼 대 일은 일은 이 대 오씨죠. 그러면 오씨의 길이는 오씨를 유리화하면은 분모 유리화 해가지고 답을 내면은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
자, 그러면 이 부분의 색칠부분의 넓이는 부채꼴부터 이 삼각형을 빼면 되죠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우선 이 부채꼴, 부채꼴은 반지름이 이이고 중심가 삼십 도이기 때문에 파이 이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삼십, 이것이 부채꼴의 넓이입니다. 이 넓이면에 거기부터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은 여기죠. 오십이죠. 거기 이거죠. 삼분의 이 루트 삼 곱하기 높이가 일이죠. 여기네. 일. 일에 이분의 일 잊어버리지 않도록 이렇게 되겠죠. 이것을 계산하면은 답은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, 여기가 삼분의 파이, 여기가 삼분의 루트 삼. 이것이 답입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그러면 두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, 이 그림을 보면서 직선 y equal ax 플러스 b가 방원의 넓이를 이등분할 때 색칠 부분의 넓이를 A식으로 표시하여라. 에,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. 방원이 있습니다. 중심은 원점에 있습니다. 반지름 이입니다. 좌표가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 직선, 이 직선은 y equal ax 플러스 b인데 이 직선은 이 방원의 넓이를 이등분하고 있습니다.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습니다. 이 조건 하에서 이 색칠 부분, 이 색칠 부분의 넓이를 문자 A만의 식으로 표시하라. 이런 문제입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이 문제는 다음과 같은 포인트를 잘 잡으면은 간단히 풀 수 있습니다. 어떤 포인트가 하면은 이 직선에 의해서 방원의 넓이가 이등분 되고 있죠. 이 넓이와 이 넓이 같죠. 방원의 반이지요. 그런데 이 부채꼴도 이 방원의 반이지요. 말하자면 이 부분의 넓이와 이 부채꼴의 넓이가 같지요. 그런데 이 부분의 넓이란 것은 이 부분의 이 넓이와 이 넓이가 합한 것이죠. 그런데 이 부채꼴의 넓이는 이 넓이와 이 부분의 넓이가 합한 거죠.
그런데 이 넓이는 방원의 방, 이 넓이도 방원의 방, 같은 넓이 때문에 이거 플러스 이거하고 이거 플러스 이거는 같기 때문에 공통 부분은 제외, 제외하면은 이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이 넓이가 같, 같게 되지요. 즉 구하려는 이 넓이는 이 넓이와 같다. 즉 이 넓이는 삼각형 오비씨의 넓이와 같다. 넓이가 같죠? 그렇죠? 그러면 이 넓이는 간단히 구할 수 있죠. 오비의 길이는 좌표가 나오기 때문에 길이는 이. 나머지 이 길이만 알면 되지요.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는가? 이것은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고 있죠. 이 점을 지나죠. B점 지나기 때문에 우선 이 식에다가 이것을 대입을 하며 대입을 합니다. 대입하면 y의 영, x의 이죠. 이에 플러스 b. 여기부터 b 꼴을 꽂히면 마이너스 이에이죠. 마이너스 이에이. 즉 b는 절편이기 때문에 여기기 때문에 이 길이는 b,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이에이죠. 마이너스 이에이다. 이, 이렇게 되지요. 때문에 이 넓이 오비씨의 넓이, 말하자면 이 넓이입니다. 이 넓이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. 답은 마이너스 이에 이 넓이는 마이너스 이에다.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예, 잘 복습을 해가지고 예, 이해할 수 있도록 부탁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은 이만입니다.